근데 뭐 가격이 얼마냐에 따라 다른데 얼마냐? 오!
오! 오!
아,
아, 지금
아, 이거
자, 지금 보면 말이죠.
네.
중앙선을 침범했어요.
예, 이거는
네, 여기가 지금 유턴 표시가 있는 곳도 아니거든요. 유턴 표시가 있더라도 지금 신호 위반한 거고, 지금 중앙선 침범으로 이거는 범칙금 6만 원에 벌점이 무려 30점입니다.
예. 아, 이거 유턴 하고 나서 파란불이 바로 켜졌거든요.
아, 네.
이거 조금만 늦었으면 큰 사고 날 수도 있었습니다.
네. 그러게요. 아, 이거는 무조건, 네.
아, 이거는 예, 예, 뭐.
이건 뭐 얘기할 것도 없습니다. 무조건 범칙금.
아, 조용해! 그냥 조용해!
아,
상품권 보내드립니다!
드리겠습니다. 아이씨. 밥을 뭐 먹냐? 뭐 드실래요? 제가 사겠습니다. 저 택시는,
뭐 드실래요? 제가 사겠습니다. 뭐 드실래요? 제가 사겠습니다.
저 택시는 방금 보셨어요?
아, 그러게요. 저 뭡니까 방금?
예, 지금 뭐가 지나갔나 했는데, 그러니까는 택시가 1차선에서
저 깜짝 놀랐어요. 네. 네.
횡단보도는 파란불인데 횡단보도를 건너서 4차선을 횡단해서 우회전했어요.
예. 오. 이거 아무리 신호에 걸려서 정차한 상황이라도 저런 거는 좀, 네.
네. 아, 저거는 무조건 신고 가야죠. 예, 열받아서 신고 갑니다. 이거는
택시분 열심히 사시지만 그래도 안전운전 하시라는 의미에서 저희가 범칙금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예, 드립니다. 예, 저희 삼촌도 택시예요. 1차선에서 4차선을 횡단해서 우회전하는 거, 이거는 예,
그렇죠. 저건 조금, 예, 너무 좀 심하지 않았나.
제 눈을 의심했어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지나간다, 뭐야 저거 사람이야 뭐야.
예. 그 상품권이라는 그 용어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셨을 건데, 상품권이 정확하게 뭘 뜻하는 건가요?
네네. 상품권을 우리 뭐 정형손형이 그냥 네, 하는 뭐 농담 같은 것 중에 하나가, 또 이게 교통 법규를 어기면은 저희가 또 신고를 하면은 이렇게 범칙금이 또 봉투에 날라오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걸 상품권이라고 표현하는 건가요?
그거를 그냥 예, 저희가 그냥 기분 좋게 저희끼리라도 예, 상품권 날라간다. 네, 저도 이거 인터넷에서 들은 거예요. 벌금이 날라와요. 그럼 존나 열받겠죠.
예. 예.
열은 받더라도 다음번에 지킬 거 아닙니까?
예. 아, 그럼요.
그쵸? 다음번에 지키는 거.
솔직히 말해서 똑같아서라도 지켜요.
그쵸? 아이 이거 6만원 받고서, 아니 이거 3만원 범칙금 6만원, 아이 씨 똑같아서 지킨다.
네,
이게
오, 택시. 아.
오, 택시. 아. 오, 택시. 아.
아이고.
아, 이게 또
코너에서 방향 지시등도 없이 깜빡이도 없이 이렇게 너무 자연스러웠어요.
예.
나 이게 차선인 줄 알았어.
그니까요. <laughs> 그러게.
아, 멋있어. 진짜 자랑스럽다.
아,
아이고. 예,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뭐, 예.
네.
상품권 보내드립니다.
줍시다.
뭐라고 하는 거야 방금? 저는 드립니다라고 했는데 줍시다?
나 이거 자꾸 헷갈려.
아, 예.
어우, 적립금 꽤 쌓이겠는데요.
아유, 아까 말씀드렸지만 위반하는 차량 신고 한 건당, 예, 저희가 1만 원의 기부금을 정형과 손형이 좋은 곳으로 보내드립니다.
예. 예. 네. 아, 정말 유익하네요.
아유, 좋은 컨텐츠예요.
유익해요, 유익해. 예, 유익합니다.
예. 자, 터널 같은 데 말이죠. 이렇게 실선이 있어요.
네, 맞아.
점선이 아니고 실선, 이런 거 터널이나 커브길에 많이 있는데 사고가 많이 나기 때문에 차선을 변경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네. 절대 절대 하시면 안 돼요.
네, 실선에서 깜빡이 켜고 변경해도 벌금과 범칙금이 나갑니다.
정말 위험합니다.
얼마죠? 6만 원에 15점이죠.
네, 3만 원에 10점이네요. 달릴 땐 2차로에서 달려.
그래.
그래야지 양옆이 보일 거 아니야.
지금 저 앞에 지금 덤프트럭.
해야지 양옆이 보일 거 아니야. 지금 저 앞에 지금 덤프트럭. 지금 저 앞에 지금 덤프트럭.
아, 그러네요.
아유, 실선 위반에 방향지시등 미지등.
아,
저렇게 큰 차들은, 덤프트럭은 사고 나면 대형 사고예요.
그럼요. 아,
아, 정말.
저 번호판이 지금 번호판도 제대로 보이지도 않아요.
와, 저렇게 지금 트럭들은 또 특히 그래요.
와, 진짜.
저렇게 막 흙 같은 게 있어도 번호판이 진짜, 아이고.
그럼요. 저 뺑소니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라서, 아, 참.
예, 저희가 편집실 영상을 확대해봐서 가능하다면 무조건 상품권 날려 보내겠습니다.
보내야 돼요. 저런 거 꼭 보내야 됩니다.
예, 네, 맞습니다.
네, 제가 가서 어차피 또 번호판 보이겠네요.
아유, 예, 그러겠네요. 번호판을 추격하러 가봅니다. 자, 번호판 확인됐습니다.
네.
네네. 보면 말이죠, 이렇게 횡단보도로 지금 역주행 오토바이가,
아, 이거 오토바이.
안 돼요, 저렇게. 지금 애기도 있는데 지금 칠라 그러고.
안 돼요, 큰일 나요. 이게 안 돼요, 저렇게. 지금 애기도 지금 칠라 그러고.
애기도 있는데 큰일 나요. 큰일 나.
봐요, 벌써 신호도 위반한 거잖아요.
아이고.
네, 지금 다행히 오토바이에 지금 번호판이 있거든요.
그러네요. 예.
저 이런 건 진짜 위험합니다. 네, 네네.
아, 저거 안 돼요. 사람이 크게 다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안 돼요, 안 돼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지금 컨텐츠 신고 들어갑니다.